네, 안녕하십니까. 어제 증시는 굉장히 좋았는데 한화오션이 좀 급락을 하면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걱정이 많은 하루였습니다. 그래서 이 조선주, 특히나 한화오션과 관련해서 우리가 체크해 봐야 될 포인트들 명확하게 같이 보면서 현재 이 시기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입니다. 어떤 악재와 호재가 공존하는지, 우리는 어디에 베팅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차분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술적인 흐름을 보자면 1월 달부터 올라온 이 상승 흐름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트럼프 2기 행정부에 맞물리면서 수혜주로 언급되면서 굉장히 좋았고, 최근에 조정 흐름이 나왔는데 관세 이슈 때도 잘 버텨줬던 흐름이었는데 갑자기 어제 급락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좀 의아해하는 그런 하루였고, 오늘 역시 반등 흐름이 나오지만 어제 하락분을 완전히 메꿔주고 있는 반등이 아직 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시기에 체크해 봐야 될 부분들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일단 시장에서 우려감, 악재로 나오고 있는 부분이 몇 가지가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선가지수를 우리가 빼놓고 설명할 수가 없죠. 2006년, 즉 조선업의 슈퍼사이클이 한 20년 만에 돌아왔는데 이 선가지수가 올라왔던 시기에 당연히 수주가 늘어나게 되고 선가지수가 내려가게 되면 수주가 감소하는 흐름을 역사적으로 보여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선가지수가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조선업의 슈퍼사이클이라고 불리는 거죠. 다만 이게 24년 하반기서부터 시장 전망으로는 선가지수가 이제 고점을 찍고 좀 내려오는 부분에 대해서 우려감을 나타내고 있는 그런 악재 중에 하나가 있다라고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추가적으로 조선 수주 전반적으로 보게 되면 사실 한국 점유율이 조금 감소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중국이 워낙 공격적인 수주 전략과 가격적인 메리트로 조선업을 공략을 하다 보니까 한국의 점유율 자체는 기본적으로 20% 초중반으로 내려온 것도 사실이고, 특히나 한화오션이 강하게 올라왔던 MRO 관련된 부분도 현재 해당 구체화된 사항이 바로 안 나올 수 있다, delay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시장 우려심도 조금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긍정적인 면은 어떤 부분이 있나 같이 한번 체크해 보시면 사실 긍정적인 부분은 너무나 많죠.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왔던 거고, 최근에 현대와 한화오션이 같이 캐나다에 방문을 하면서 잠수함 수주에 열을 올리고 있는 상황이죠. 이 부분이 만약에 수주로 직접 이어진다면 굉장히 큰 호재가 되겠죠. 그리고 어제 나왔던 내용인데 지금 MRO 관련해서 조기에 완수를 해서 12일에 인도하는 그런 부분이 발표가 되었는데, 조기에 완수했다는 것 자체가 차후에 수주로 이어지는데 굉장히 긍정적이지 않겠냐라고 하는 부분이 시장에서 호재로 나왔던 부분이고, 당연 또 이외에 수주라든지 이런 부분이 시장에서 긍정적으로 계속 작용을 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렸던 배경이 되었죠. 그러면 이제 주가가 한 번 더 jump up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기대해 봐야 되는가, 그리고 어떤 확률이 높은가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죠. 일단 주가가 이렇게 올라왔던 게 단순히 기대감으로 올라온 게 아닙니다. 바로 실적도 동반됐기 때문에 강한 주도주 랠리가 나왔던 거고, 그러면 이 조선업에 대한 주도주 랠리가 나오기 전에 어떤 주도주들이 시장을 주도했고 고점을 찍었을 때 어떤 모습들이 나왔고, 그리고 중간중간에 조정이 나왔을 때 어떤 모습을 보였는지를 보는 게 우리에게는 상당한 큰 도움이 되겠죠. 2차전지 관련된 에코프로를 우리가 참고해 보면서 이 기대 흐름과 비슷하게 흘러갈 수 있는 양상을 확인해 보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보기 전에 한화오션의 실적 같은 경우에는 2024년 4분기에 영업이익 흑자로 전환을 하면서 이 슈퍼사이클 그리고 트럼프 행정부의 수혜까지 맞물리면서 주가가 큰 폭으로 상승이 나왔던 거죠. 결국에 단순히 이슈만 나온 게 아니라 실적까지 동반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적으로 올라올 수 있는 모멘텀을 갖게 된 거고 시장의 주도주로 편입이 된 거죠. 그러면 이전의 주도주들이 고점을 찍었던 당시에 어떤 호재와 악재거리가 공존했고 그리고 실적은 어떻게 구성됐는지를 보면 우리가 앞으로 매매하는데 상당한 큰 도움이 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2차전지 차트를 같이 보면서 그 시기에 어떤 이슈들이 나왔는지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코프로 차트를 같이 보시면 2023년도에 2차전지가 시장을 주도하면서 굉장한 큰 폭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주가를 조금 확대해 보면 2023년도 1월 달서부터 상승 랠리가 나오다가 조정 흐름이 나왔죠. 지금 한화오션이 조정이 나왔던 시기와 굉장히 유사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조정이 나온 이후에 다시 한번 큰 폭의 상승을 보여주면서 최고가 30만원 이상까지 터치를 하면서 고점을 구성을 했죠. 그러면 한번 조정이 나왔던 이 시기와 그리고 고점 흐름까지 어떤 이슈로 올라왔는지와 비교 분석을 해서 우리가 과거 데이터를 얻어볼 수 있겠죠. 첫 번째로는 당연히 2차전지에 대한 기대감이 올라왔던 시장이었고 지금의 조선주 이슈와 비슷하죠. 테슬라 역시 실적이 굉장히 좋았던 시기였죠. 그렇기 때문에 2023년도 1월 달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큰 폭에 올라왔고, 그리고 조정이 나왔을 때 이때 나왔던 이슈가 첫 번째로는 주가 상승이 좀 과한 거 아니냐라고 하는 시장의 불안 심리, 그리고 두 번째로는 공매도에 대한 이슈가 되면서 소폭의 조정을 보였습니다. 그치만 이 시기에 나왔던 실적이 굉장히 양호하면서 다시 한번 2차 상승으로 갈 수 있을 만한 모멘텀을 마련했고, 2차 상승이 나올 때 테슬라에 대한 호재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맞물리면서 기대감이 계속적으로 올라왔었고, 그리고 고점을 찍었던 이 시기에는 실적 자체가 시장 예측보다는 낮게 나왔습니다. 2분기 실적을 말하는 거겠죠. 그 이후에 3분기, 4분기 실적이 내려앉으면서 주가가 조정의 모습으로 들어갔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 2차전지뿐만 아니라 최근에 AI가 보여주는, 엔비디아가 보여주는 패턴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실적이 올라올 때에는 주가가 단기적으로는 우려심리, 불안심리로 조정 흐름이 나올 수 있겠지만 실적이 유지된다면 주가는 조정 이후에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큰 상승 흐름을 보여주는 패턴으로 전개가 된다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은 고점에 대한 판단을 사실 누구나 쉽게 할 수는 없겠죠. 그렇지만 조금은 예측해 볼 수 있는데, 실적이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다가 어느 순간 시장 기대치에 못 미치는 실적을 발표하게 되고 그 우려감이 시장 전체적으로 퍼지게 된다면 주도주가 다른 부분으로 변모를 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계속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2차전지로 흘러왔다가 AI로 바뀌게 되고, 그리고 우리 증시 같은 경우에는 방산과 조선주가 주도하고 있다라고 봐도 무방하겠죠. 기대감만 공존하는 게 아니라 정말 기업 실적이 매분기 상승을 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가에 대해서 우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제가 앞서 PPT 내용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한화오션은 2024년도 4분기를 기점으로 영업이익 흑자로 전환되었던 케이스고, 2025년도 1분기, 2분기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라든지 매출액에 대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증권사에서도 계속 목표가를 상향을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초점을 봐야 될 것은 이 조선업 사이클의 트럼프발 호재가 계속적으로 이어지는지, 특히나 미 군함 관련해서 MRO 수주를 정말 직접적으로 구체화되는지, 그리고 두 번째로 2025년도 1분기, 2분기의 실적들이 작년 4분기 흑자 전환했던 실적을 스타트로 실적 개선이 지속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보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되겠죠.
저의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지금 고점을 찍고 내려온다 라고 하는 부분들은 아직은 이르지 않나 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나왔던 호재들이 시장에서 구체화되고 실적도 유지를 해주면서 시장 기대치만큼 부합을 하게 된다면 주가는 다시 한번 2차 상승으로 갈 수 있는 배경을 마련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결국에 시장의 이슈가 계속적으로 유지되고 그리고 실적까지 받쳐준다면 이런 단기적인 조정에 있어서 우리가 너무 겁낼 필요 없고 오히려 매수의 기회 아니면 트레이딩의 기회로 보고 시장의 이슈와 실적을 같이 추정하면서 매매한다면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는 자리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가라고 하는 것은 계속적으로 매일매일 오를 수가 없겠죠. 큰 사이클에서 상승 흐름이 한번 나왔고 그리고 조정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 흐름이 나오는 이런 패턴들은 어느 차트에서나 찾아볼 수 있고, 현재 한화오션을 비롯해서 최근에 나오는 조정 패턴들 그리고 흐름들을 놓고 봤을 때 다시 한번 2차 상승으로 갈 수 있을 만한 여력을 확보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만약에 이 트럼프 관세 이슈가 최근에 단기성으로 끝나지 않고 정말 2025년도에 극대화되는 악재로 작용이 된다면 당연히 조선주에 있어서도 악재로 작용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누구도 판별할 수가 없겠죠. 앞으로의 나오는 이슈들을 놓고 우리가 냉정히 생각해 봐야 될 문제이기 때문에 시장에서 흐름을 바꿀 수 있을 만한 이런 호재와 악재들이 나올 때에는 제가 영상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저희 채널 꼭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서 앞으로 올라오는 영상들 꾸준히 잘 시청해 주신다면 굉장히 큰 도움 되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정리해 보자면 조선업에 대한 악재와 호재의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 악재보다는 호재 이슈가 굉장히 더 많지 않겠냐라고 생각을 하고, 긍정적인 이슈와 함께 실적까지 동반된다면 주가는 계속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여기서의 변수는 현재 트럼프의 관세 정책 그리고 거기서 이어지는 전 세계 시장의 우려 심리, 이런 부분을 우리가 항상 객관적으로 생각을 하시고 매매를 하신다면 수익도 지키면서 내 계좌 포트폴리오의 리스크도 대비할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제가 또 다음 영상으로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되는 내용들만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